첫 번째 뉴스. 난센 CEO 알렉스 스바네빅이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유용성과 ETH의 투자 가치는 분리해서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더리움은 글로벌 블록체인 인프라로서 성공했지만 인프라의 중요성이 곧 토큰의 희소성과 수익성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분석입니다. 두 번째 뉴스. 두바이 금융규제청이 자금 세탁 방지와 제재 리스크를 이유로 DeFi 내 프라이버시 토큰을 전면 금지했습니다. 글로벌 규제 환경이 프라이버시 코인에 대해 더욱 엄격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조치로 규제 표준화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뉴스. 미국 암호화폐 시장구조 법안 통과를 둘러싼 은행권과 크립토 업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. 번스타인은 스테이블 코인 보상 구조에 대한 갈등이 법안 통과의 최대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. 이상 오늘의 크립토 주요 뉴스였습니다. 이 뉴스는 다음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.